이렇게 옛날 2400년 전의 유적을 너무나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요, 우리나라에서 2400년 전에 썼었던 청동기하고 똑같은, 즉 거울하고 방울들이 지금도 만주의 만주족 샤먼들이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팔주령이라고 하죠. 8개가 달려있는 방울이나 거울, 그리고 수많은 그러한 그 모티브들이 상당히 유사하거든요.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한국은 고대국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양한 그 문화가 들어오면서 샤먼의 원래 전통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반면에 만주족들은 그들의 원래 갖고 있었던 그러한 그 전통들이 지금까지도 잘 유지되고 있었지요. 아마도 한국에서 남아 있었던 이 철기 시대의 샤먼들의 모습은 당시 동북아시아에 널리 퍼져 있었던 샤먼의 풍습과 아마 일맥상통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청동 방울도 있죠. 청동 방울도 샤먼의 의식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영롱한 방울 소리를 내면서 이 샤먼 의식에서 북과 함께 중요한 음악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샤먼들의 모든 의식과 옷에는 방울이 달려 있지요. 이렇듯 한국의 청동기 시대에서도 이와 같은 그 샤먼들의 역할은 여전히 있었고요. 우리도 역시 유라시아 전역에 있었던 고대 문화의 그러한 그 맥락에서 함께 발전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청동기와 철기가 들어오면서부터도 여전히 샤먼들은 자신들의 역할을 계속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권력이 주어지기 시작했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우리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신라의 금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지금 보이는 금관, 이 관은요, 이거는 물론 청동기입니다만은 금빛으로 칠을 한다면은 신라나 가야 어디에서 나온 삼국시대에 나온 관이라고 해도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것 같아요. 상당히 유사해 보이죠. 이 관은 20세기에 만주족의 샤먼이 썼었던 관입니다. 자, 신라의 금관은요, 만주족과 유사만 한 것이 아닙니다. 사슴뿔과 이 올라가는 나무로 된 그러한 모티브로 된 신라의 금관의 그러한 형태는요, 시베리아에 있는 샤먼들, 그리고 서쪽으로 나아가서는 북유럽과 동유럽까지 유라시아 전역에 똑같은 그러한 요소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것을 단순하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한 결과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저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신라의 금관이 바로 샤먼들이 자신들의 그러한 그 권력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국가로 발전시켜 나아갔었던 그러한 하나의 과정 속에서 이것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지금 보는 이 관은요, 2000년 전 시베리아의 청동기로 만든 샤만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다 관들을 좋아했죠? 이 관들은 공통적으로 관에 나무처럼 달려있거나 아니면은 사슴뿔 또는 짐승의 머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유라시아 전역에는요, 샤만들은 관을 쓰고 있었을까요? 관을 쓰고 있는 그 모습은 바로 하늘로 이르는 통로를 이 샤만이 독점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그 샤만의 역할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암각화가 바로 이 시베리아에서 얼마 전에 발견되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사람의 모습인데요. 이 얼굴은 마치 무슨 와이파이 같지 않나요? 와이파이 같고 그 오른쪽에는 이 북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하늘의 뜻을 샤만에게로만 전하게 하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하는 것이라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 샤만이 자신들의 권력을 독점하고 어떠한 그 세속적인 왕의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들이 자신의 역할을 자신만 할 수 있게 하고 자신이 원하는 사람에게만 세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와이파이와 같은 그 받는 장치, 바로 그것이 금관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얼핏 보면은 비슷해 보이지만 이들의 각각 만드는 방법들은요, 자세히 보면 다 달라요. 신라의 것은 청동기 시대부터 한국에서 널리 쓰였었던 곡옥이 달려 있고요. 아프가니스탄에서 발견된 이 틸리아 테페의 황금관에는 또 다른 동그란 모양의 이파리가 달려 있습니다. 크림반도에 있는 것은 가만 보면은 박혀 있는 그 사람의 형태도 서양인입니다만은 그 대신에 사슴이 그리고 나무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신라에서도 비슷한 식의 묘사가 되어 있지요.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서로 다양한 직접 관련이 있을 수 없는 것 같지만 이들 사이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유라시아 초원이라고 하는 가운데에 거대한 이 문화가 있었고요. 그들의 주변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이때는 흉노하고 훈족이라고 하는 그러한 유목민의 황금 문화가 동서양에 널리 확산되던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갖고 있는 황금 문화의 기술과 그들의 그 모티브는 유목 문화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혹시 이걸 전부 다 흉노 내지는 훈족과 관련이 있을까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유목민들은 말을 타기 때문에 관을 쓰지 않아요. 관을 쓰면은 무거워서 말을 몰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바로 유목민인 흉노의 황금 문화를 받아들인 정착민들이 쓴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면은 왜 공통적으로 금관을 썼을까? 이 세 지역에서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선택받은 자만 금관을 쓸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예, 샤먼은 이제 세속화되고 권력을 소유하는 독점하는 시대로 바뀌었죠. 그렇다면은 누구든 이 금관을 쓰고 다닌다면은 그 사람이 곧 샤먼이 될 수 있다면 안 되겠지요. 자, 그 금관을 어떻게 해서 특정한 사람만 선택받게 할까요? 바로 그 답을 아프가니스탄 틸리아테페에서 발견된 황금 금관에서 찾았습니다. 이 금관은 상당히 많은 사연이 있는 발견품입니다. 1978년도에 당시 소련의 고고학자가 친소 정권이 수립된 아프가니스탄에서 다른 유적을 발굴하다가 우연히 발굴한 유물이에요. 그 당시에 다른 조로아스터교의 흔적을 발견하고 있었는데 겨울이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발굴을 접을까 말까 하는 상황인데 예상치도 않게 이 황금 무덤이 나온 것이에요. 그때 그래서 이 그 사리아니라고 하는 이 고고학자가 고민을 했답니다. 아, 이거 내년에 다시 발굴할까? 아니면 지금 발굴할까 했는데 황금이 나왔다는 소문을 듣고 사방에서 사람들이 막 밀려온 거예요. 그러자 다음에 다시 오면은 그때 누군가가 도굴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분이 추운 겨울에 간신히 발굴을 다 해냈답니다. 그리고 79년도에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발발해서 다시는 이 지역을 조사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유물은 탈레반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유물이 한동안 실종되어 있다가 간신히 얼마 전에 그 존재를 드러냈는데요. 이 사리아니디 선생님의 발굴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 황금관을 쓴 사람은 여성이에요. 자, 여성인데 이 사람의 머리가 그냥 머리가 아니라 뾰족한 달걀머리, 소위 말하는 그 편두입니다. 편두는요, 이 인간의 진화가 만들어낸 그러한 산물입니다. 인간은 태어나자마자는 두개골이 붙어있지 않고 서로 벌어져 있습니다. 아마 출산 때 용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렸을 때 아직 뼈 굳기 전에 다양한 형태로 머리를 눌러가지고 머리 형태를 변형시킬 수 있거든요. 이 금관은 편두머리를 한 사람이 썼던 것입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금관을 쓸 수 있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선택되었다는 뜻입니다. 흉노인들은 말 타고 달리기 때문에 금관을 쓸 수 없어요. 대신에 자신의 머리를 밀고 머리통을 특정한 형태로 만들어서 다른 민족과 구분되는 자신들만의 선민의식을 가질 수 있었죠. 그리고 그러한 그 흉노인들의 황금 문화 기술을 받아들인 동서양의 각 나라들은 여기에 편두에다가만 맞는 금관을 써서 쓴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샤먼의 관과 이 금관은 선택받은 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관이 나온다는 것은 특정한 사람들, 즉 하늘에 이르는 길을 특정한 사람들이 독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보이는 것은 만주족의 샤먼이 의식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로 가는 와이파이, 하늘로 가는 그 길을 금관과 다양한 그 도구를 통해서 사람들은 독점할 수 있었고, 그것은 곧바로 고대 시대에 권력을 잡는 왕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길로 이어졌지요. 하지만 이렇게 샤먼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왕의 시절은 그렇게 오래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국가 간의 경쟁과 전쟁이 중요해지면서요, 샤먼들이 활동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그들이 그 전쟁이라든지 실제 생활에서 도움된다기보다 신의 뜻을 받는 상당히 그 애매한 일입니다. 즉 종교와 정치는 분리되어야지만 그 국가가 존속할 수 있었겠지요. 즉 국가가 발달되고 복잡하면 복잡해질수록 샤머니즘은 점진적으로 그 역할이 축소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국가가 발달되면서도 계속 이러한 그 샤머니즘에 의지했다면은 아마 그 나라는 오래 갈 수 없었겠지요. 어쨌거나 이 국가가 형성될 때까지, 그리고 각각의 그 국가의 성원들이 통치자의 힘을 믿는 데에는 이와 같은 그 샤먼들의 역할, 또 그들의 모습이 중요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국가가 형성되었던 고대 국가에서 샤먼의 역할이라는 것은 상당히 비중 있게 다뤄졌을 것입니다.
사실 지금 생각하면은요, 아니 그렇게 뭐 과학적이지도 않고 논리적이지도 않은 그러한 의식을 하는 사람들의 그 역할이 뭐 중요했을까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생각해 볼까요? 지금은 우리가 사소하지만 너무나 과거에는 중요했던 정보가 있습니다. 바로 일기예보입니다. 별다른 댐이나 수리시설이 없는 고대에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일기예보는 그들의 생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아마 소중한 정보였겠지요. 그리고 별다른 치료법이 없었을 때 그 병치료라든지 아니면은 역병에 대한 대처, 아마 그와 같은 그 지금으로 보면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그러한 정보들도 과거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생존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왕은 샤먼의 역할을 담당하면서 세속적인 권력도 함께 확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권력은 금관과 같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세습되면서 점진적으로 그 권력은 세속적으로 바뀌었겠지요. 그렇게 짧은 샤먼들의 그 권력에서의 역할은 끝이 났습니다. 사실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러한 그 샤먼의 또 다른 역할이 있습니다. 바로 종합 엔터테이너입니다. 얼마 전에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상당히 유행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니 어렸을 때 이렇게 신나게 놀던 놀이가 왜 잔인한 그러한 어른들의 일로 바뀌냐. 근데 사실은 이게 원래 놀이라는 것이요, 과거서부터 실제 사람들이 성인이 되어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을 익히는 그러한 그 도구 중에 하나였고요. 그러한 놀이를 하고 서로 겨루면서 종합적인 그러한 그 활동을 하는 것이 바로 샤먼의 역할이었습니다. 바로 그 흔적은요, 다양한 암각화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 그림은요, 카자흐스탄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탐갈리 암각화입니다. 바위 위에 3000년 전에 사람이 그린 그림인데요. 어떻습니까? 저는 이거 보는데요, 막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앞에는 나무에 뭐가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 아마 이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아마 다양한 자신들이 그 갖고 있는 방울이라든지 막 달았겠지요. 그리고 사람들은 뭐 신나게 춤을 추고 있는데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는 머리에 무엇인가를 쓴 샤먼이 그것을 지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암각화가 유라시아 일대에 수도 없이 있습니다. 암각화는 그냥 모여서 그린 것이 아니라 샤먼의 의도하에서 같이 모여서 축제를 하고 그들의 흔적을 남긴 것인데요. 그들의 축제에서 이루어졌었던 그 놀이는 사실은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반드시 필요했었던 그러한 그 놀이였습니다. 이 암각화에 새겨진 이 사람들의 잔치가 제사의 일부인데요. 우리 같은 그 정착민들한테는 어디서 모임입니까 하면은 별로 고민 안 해요. 아니, 뭐 큰 집. 근데 유목민들은 집이 없어요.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느 집에 모일 수가 없으니까 부모님의 제사터, 바로 암각화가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모여가지고 흥겨운 놀이와 잔치를 벌이고 그들의 그 쌓인 정을 1년에 두 번씩 나눕니다. 여기에 이렇게 모였으면은 그들은 자신들을 기념해서 다양한 그림들을 남겼죠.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샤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또 다른 그러한 그 암각화에는요, 같이 춤도 추면서 이렇게 노는데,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었던 그 좀 무시무시하게 등장했지만요, 우리 어렸을 때의 전통적인 그 놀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아주 흡사하게 묘사한 그림도 있어요. 이것은 중국 신장 후두비, 실크로드의 북쪽에 있는 지역인데요. 약 3000년 전의 암각화인 스먼즈라는 곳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체형으로 봐서 아마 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여성들만 즐겼었던 것 같고요. 다 똑같은 포즈로 정지가 되어 있는 듯한 모습이 새겨져 있거든요. 사실 이렇게 그 흥겨워만 보이지 않습니까? 흥겨워 보이는 이 놀이 뒤에는요, 혹독한 그들의 환경이 있었고, 평생을 유목을 하면서 떠돌고 전쟁을 하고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 있었던 유목민들의 그러한 삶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암각화를 왜 새겼을까요? 그들은 글자가 없었습니다. 유목민들은 글자 대신에 이와 같은 기호로서 그리고 말로서 모든 것을 전했습니다. 글자가 없는 것은 이 사람들이 무식해서가 아닙니다. 절대로. 유목을 하기 때문에 글자를 뭘 쓸 경우 그걸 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신들의 그 필요한 그 지식과 선조들의 역사 이런 것들은 바로 샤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선조들의 이야기 중에서 아주 중요하거나 인상 깊었던 부분들도 암각화의 이미지로 남겨서 이 새긴 것이죠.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그림일기 같은 것으로 봐도 되겠죠. 정말 샤만이 안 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참 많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유물은 2400년 전에 어떤 여사제가 머리에 둘렀었던 머리관에 새겨진 여신의 모습입니다.
가운데에 여신이 앉아 있고요. 거울을 보면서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듯한, 그 옆에는 수염 덥수룩한 전사가 공손하게 무릎을 꿇고 무엇인가를 듣고 있습니다. 아마 그녀로부터 자신의 앞날을 듣는 것이겠죠. 유목민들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험난한 삶을 살아왔었죠. 그런 만큼 이 사람들은 점에 의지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과 통하는 일은 신통력이 있는 이러한 그 여사제가 담당했어요. 이 여사제는요, 신의 대리인으로 이 황금 유물에 있는 그림만 본다면 마치 여왕처럼 살면서 우아하고 잘 살았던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발견된 이러한 여사제의 무덤을 발굴해 본 결과 결코 그들의 삶이 다른 사람들보다 낮거나 특별하지 않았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알타이의 공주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그 사람의 그 무덤이 발견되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 분은 미이라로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 CT 촬영을 했었습니다. 하고 이분에 대해서 이 전반적인 몸의 상태를 보았는데 화려한 샤먼의 모습인 것 같지만 정작 이분의 건강 상태는 아주 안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의 사인을 조사해 보니까 20대 후반쯤에 이제 아마 이 세상을 뜬 것으로 나오는데 유방암으로 이제 판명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죽기 전까지 갈비뼈가 많이 부러졌다가 붙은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몸이 아파도 계속 전사들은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어디 한 군데 앉아서 쉴 수가 없어요. 계속 같이 이렇게 그 몸을 이끌고 이동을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 겨울에 말에서 낙상을 해서 크게 이제 그 골절을 입으면서 더 이상 일어날 수가 없고 누워서 몇 달을 있다가 이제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 밝혀졌지요. 무덤으로 또 미이라 발견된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노라면은 저는 이렇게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지만은 결코 그들의 인생이 샤먼의 인생이 우리들보다 나았을 것 같지 않다. 어쩌면은 더 외로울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똑같을 수 없었던 그들의 어떠한 운명을 보면서 저는 뭔가 우리가 너무 샤먼 그러면은 지나치게 막 경원시하거나 지나치게 믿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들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고 그들에게 그 역할은 어떻게 본다면은 힘든 삶을 이겨나가기 위한 숙명적인 역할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자, 전 그래서요, 고고학이 이야기하는 샤먼의 모습, 예, 한문으로 무자 아닙니까? 제가 한번 같은 발음 무자 5개로 한번 이 샤먼들의 모습을 한번 제가 풀어봤어요. 무당 무자는 한문으로 절천지통이란 구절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통하는 것을 막고 무당이 그들을 잇는 통로가 되었다는 뜻이 되겠죠. 또 다른 무는 위로할 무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요. 언제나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했겠죠. 그 다음엔 무, 춤출 무입니다. 아까 재미있는 암각화를 본 것처럼 축제를 주재하고 엔터테이너로서 너무나 활발하게 놀았었던 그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무기 무자입니다. 무기로 또 권력을 잡아서 그들은 한동안은 지배계급으로 등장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마지막 무는요, 없을 무입니다. 샤먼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현대의 사회에서 샤먼들은 여전히 있습니다만은 있어도 마치 없는 듯이 이 사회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점차 그 의미를 잊고 사라지고 있다는 점에서 없을 무라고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한없이 미약한 인간, 우리는 신도 아니고 그냥 동물도 아닌 중간에 어정쩡한 존재로서 미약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약한 우리 인간들은 수천 년간 문명을 이루며 살아왔죠. 그 사이에 우리의 고단한 인생을 위로해주던 사람들이 바로 샤먼이었습니다. 어쩌면 샤먼은 불완전한 인간이 이 세상을 견디며 살아가는 데 있어 소중한 동반자였을 것입니다. 숨겨져 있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고고학적으로 밝히면서 우리도 몰랐었던 우리의 가리워진 예전의 우리의 모습을 좀 더 새롭게 알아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샤먼의 시대는 끝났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 한 역사는 잊을 수 없다. AI와 빅데이터가 우리의 미래를 더 잘 이해하고 와이파이로 세상의 정보가 끝도 없이 흘러가는 지금 샤먼의 역할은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위로했던 그들의 보이지 않는 조력이 인류 문명의 역사를 함께 해왔습니다. 샤먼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한 역사는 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1교시 강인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